네, 안녕하세요. 미디랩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은 헤드폰 리뷰를 한번 해볼 건데요. 로데의 모니터 헤드폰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한번 박스를 열어보고 제품을 보면서 얘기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박스가 구성되어 있는데요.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이 모델은 로데의 NTH-100이라는 모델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생긴 로데의 NTH-100이라는 모델인데요. 로데는 주로 스튜디오 마이크나 카메라용 마이크, 그리고 USB 마이크 이런 제품들로 굉장히 유명한 회사인데요. 이 NTH-100 같은 경우에는 로데에서 처음으로 만든 헤드폰 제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제품이 굉장히 궁금했었는데요. 그리고 이 제품이 국내에 들어오기 전에 해외에서 먼저 출시가 되었을 때 굉장히 평가가 좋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궁금했던 제품이기도 합니다. 로데는 항상 저렴하면서도 퀄리티가 높은 제품을 만드는 것으로 유명한 회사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이 제품에 대한 호기심이 컸고요. 자, 제품을 보면서 한번 얘기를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 이 NTH-100 같은 경우에는 이 생김새에서도 알 수 있듯이 밀폐형 디자인의 헤드폰입니다. 뭔가 좀 생긴 게 일반적인 모니터 헤드폰이랑은 제가 아는 그런 디자인과는 조금 다르긴 한데 저는 꽤나 이 디자인이 마음에 드는 편입니다. 전체적으로 이 무광 검정과 유광 검정이 적절하게 섞여 있어서 차분한 느낌을 주는데요. 지금 이 헤드폰의 구성품은 이렇게 NTH-100 헤드폰의 본체, 그리고 여기에 로데의 파우치를 열어보면 이 헤드폰을 연결할 수 있는 케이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클립들이 있는데 이 클립을 여기 이 마이크의 이쪽 부분에 커스텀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간단히 해보자면 파란색 부분을 여기에 있는 검은색 부분을 이런 식으로 탈거한 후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커스텀이 가능합니다. 이쪽 부분에도 똑같이 커스텀이 가능하고요. 이런 클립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클립이랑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는 별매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일단 구성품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헤드폰의 무게는 스펙상으로 봤을 때 350g입니다. 엄청 경량의 제품은 아니지만 이 제품을 착용을 하고 장시간 모니터를 해봤을 때 그렇게 부담이 되는 무게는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굉장히 편안하고 조금 시원하다는 느낌이 들었는데요. 이 헤드폰 같은 경우에는 착용감이 굉장히 중요하죠. 아무리 좋은 헤드폰이라도, 정말 좋은 소리를 내주는 헤드폰이라도 장시간 착용하였을 때 불편하다면 올바른 모니터링을 하기가 힘듭니다. 우리가 믹스를 할 때도 장시간 믹스를 하지 말라는 그런 말이 있는데, 장시간 믹스를 하다 보면 귀가 피로해지고 몸이 피로해지면 제대로 된 모니터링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이 헤드폰에 있어서도 그렇기 때문에 착용감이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 NTH-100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좋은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이 제품의 ear cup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이 저는 굉장히 편안하게 느껴졌는데요. 제 귀가 이 헤드폰이랑 잘 맞아서 그런 건지 몰라도 이 헤드폰을 썼을 때 귀가 딱 이 안에 들어가서 눌림 없이 딱 착용이 되었던 게 굉장히 편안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헤드폰의 신체에 직접 맞닿는 부분 있죠. 여기 이런 부분이나 이런 부분이 굉장히 이질감 없이 편안하게 느껴졌는데요. 꽤나 시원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좀 오래 차고 있어도 굉장히 시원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는데, 제가 이게 궁금해서 조금 찾아본 결과로는 이 부분에 쿨테크라는 소재를 사용을 해서 장시간 사용을 해도 쾌적한 착용감을 준다고 합니다. 제가 시원하게 느꼈던 부분이 이 소재를 통해서 열을 분산시켜주기 때문에 그런 느낌이 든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얘기를 해야 될 부분이 이 헤드폰을 늘리고 줄이는 이 부분이 저는 이전의 헤드폰들과는 조금 다르다고 느꼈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렇게 화살표 표시가 있고 잠금 표시가 있죠. 이 헤드폰을 늘리고 줄일 때는 요런 방식을 통해서 헤드폰을 늘리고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이 락을 거는 방식인데요. 이렇게 세로로 되었을 때는 헤드폰을 줄이고, 그리고 헤드폰을 줄인 후에는 이런 식으로 락을 걸어서 잠그는 방식입니다. 이런 식으로 늘리고 줄이고 그리고 잠궈주는 이런 방식을 채택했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 처음 썼을 때는 요 사이즈를 맞출 때 요거를 풀고 다시 조인다는 점에서 살짝 생소하긴 했는데, 한번 사이즈를 맞춰놓고 락을 걸어두니까 이 헤드폰이 줄어들거나 늘어날 일이 없어서 굉장히 편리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굉장히 감동했던 부분 중에 한 가지가 있는데, 요 부분이 저는 굉장히 유저 친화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 NTH-100 같은 경우에는 이 장비와 연결하는 이 케이블을 왼쪽이나 오른쪽 어느 쪽이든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보면 여기 이렇게 케이블 단자가 양쪽에 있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케이블을 연결해도 되고 반대로 이쪽에다가 케이블을 연결해도 됩니다. 이 부분이 저는 굉장히 유저 친화적이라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우리가 작업 공간에서 헤드폰을 쓰고 녹음을 할 때나 혹은 헤드폰을 쓰고 다른 작업을 할 때 이 헤드폰과 연결되는 장비가 꼭 왼쪽에 있다는 법은 없죠. 그렇다고 꼭 오른쪽에 있다는 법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녹음을 할 때나 작업을 할 때 은근히 선이 거슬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NTH-100 같은 경우에는 헤드폰의 왼쪽, 오른쪽 어디에든 케이블을 연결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선의 거슬림에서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 저는 굉장히 유저 친화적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소한 거지만 굉장히 좋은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외관적인 특징은 여기까지고 이제 이 NTH-100의 소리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 NTH-100 같은 경우에는 과장이나 희생 없이 있는 그대로의 소리를 들려주려고 노력하는 헤드폰인 것 같습니다. 모니터 헤드폰 같은 경우에는 구조적인 특징상 저음의 부스트를 피하기가 어려운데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객관적인, 조금 모니터하기 좋은 소리를 만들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저음이 희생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중고역대를 강조하는 헤드폰이라면 상대적으로 조금 저역이 빈 듯한 느낌을 받기도 하는데요. 또 반대로 조금 저역을 강조를 하다 보면 좀 위쪽이 희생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하이엔드급의 헤드폰을 간다면 그런 부분은 전혀 없겠지만 가격도 굉장히 비싸고 또 기술력도 엄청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어찌 보면 당연한 거죠. 근데 이 NTH-100 같은 경우에는 부스트나 희생 없이 꽤나 객관적인 소리를 들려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헤드폰으로 여러 곡들을 모니터를 해봤는데 우리가 어떤 장비를 모니터를 할 때 보통 그 본인에게 가장 익숙한 곡을 모니터를 하는 게 좋은데요. 저도 제가 제일 익숙한 곡들을 몇 곡 모니터를 해봤는데 확실히 밸런스가 굉장히 괜찮아요. 저음이 너무 많거나 너무 없거나 이렇지도 않고 그에 비해 또 이 위쪽도 굉장히 살아있는 느낌이라서 굉장히 밸런스가 좋다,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하이엔드의 시점에서 본다면 제가 여태까지 말했던 것들이 어찌 보면은 조금 부족할 수 있겠지만 이 NTH100의 가격적인 부분을 생각한다면 그 모든 부분이 다 용서가 될 겁니다. 이 제품은 그 가격 이상의 소리랑 그 가격 이상의 만듦새를 분명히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리고 밀폐형의 디자인임에도 굉장히 객관적인 소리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만듦새, 착용감, 그리고 전체적으로 소리의 밸런스가 좋기 때문에 20만원대에서 밀폐형 헤드폰을 찾고 계시다면은 이 제품도 한번 염두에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런 디자인의 헤드폰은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많이 접해보진 않았는데 꽤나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이 NTH-100 같은 경우에는 로데에서 처음 만든 모니터 헤드폰인데요. 처음 만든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퀄리티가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무게가 엄청 가벼운 편은 아니지만 착용하는 데 있어서는 전혀 불편한 부분은 없었고요. 꽤나 유저 친화적인 제품이라 그냥 넘어갈 수 있는 부분에도 상당히 신경을 써준 것 같습니다. 이 제품 앞에 프로페셔널이라는 단어가 붙은 만큼 전 대역을 객관적으로 들려주려고 굉장히 노력하는 헤드폰입니다. 20만원대라는 가격대가 결코 낮은 금액대는 아니지만 절대적인 이 성능을 본다면 꽤나 저렴하다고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로데에서 꽤나 신경을 써서 만든 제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로데의 모니터 헤드폰 NTH-100을 한번 알아보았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